안녕하세요. 창업하는 의사 다닥유현입니다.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마감이라 그래도 반복적으로 좀 질문이 들어왔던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답변을 드리려고요. 일단 제가 예전에도 좀 말씀드렸는데 전 저희 창업 활동만으로도 충분히 벅차고 게다가 지금 컨디션도 안 좋기 때문에 개인적인 멘토링은 진행하지 않고 있고요. 팀원 가산점에 대해서 제가 반복적으로 얘기했던 영상들이 있는데 그거는 전부 다 이천이십 년도 얘기예요. 팀원 가산점은 이천이십 년도 제가 했던 때 이후로는 없어졌습니다. 그때 팀원 고용 의무라는 게 있었어요. 팀원으로 적어서 제출했던 인원을 무조건 내가 배정된 인원과 상관없이 무조건 사대보험 가입 직원으로 고용을 해야 했었는데 그거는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 년도까지예요. 그 얘기는 지금은 이제 해당되는 사항이 아닙니다. 내가 팀원을 적어낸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반드시 고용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거를 적어내, 근데 결국 팀원을 이제는 그냥 잘 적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위험 부담 없이. 그리고 팀원에 대한 점수 배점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도 안 적어내는 것과 적어내는 거는 다르겠죠. 적어내긴 해야 돼요. 잘 만들어서 적어내시길 바라고 부담은 없습니다. 제가 막 한 명 적으라고 했던 거는 요 팀원 고용 의무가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시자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 부분도 좀 많이 <laughs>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가로로 제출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한글 파일로 제출을 했고 유튜브 방송을 할 때 이렇게 제 화면 구성을 하기 위해서 가로 모아찍기를 한 것뿐이에요. 저는 한글 파일 에이포 용지 나오게 그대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팀원 이름으로 내면 안 되냐라고 하셨는데, 사업자 등록증은 그러니까 내가 제출하는 사람을 이제 사업자 등록증으로 해서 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팀원은 이제 <laughs> 말씀드렸듯이 사이드입니다. 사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그 주관기관을 한국여성벤처협회로 했고, 그때 생각했던 것 자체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많은 인원을 뽑는 경우에 그래도 그 저 같은 어중이 떠중이도 뽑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많은 이제 좋은 사람들이 있어도 인원을 많이 뽑게 되면은 조금 덜 괜찮은 사람들도 뽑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경쟁률에 대해서 그 염두에 두고 그 경쟁률을 조금 조정을 하기 위해서 기본 그리고 플러스 알파라는 제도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주, 정체적으로 많이 뽑는 곳이 상대적으로 그게 당장에 보이지 않는데 소셜벤처, 여성, 그리고 그린경제 요것만 딱 배정이 되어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 만일 내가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고요. 지금 사실 이제 반복적으로 나온 질문은 요 정도밖에 없어서 요 정도만 대답을 드리고, 그리고 굉장히 좀 생뚱맞은 질문이긴 한데 페이닥터로 돈 벌어서 저는 하는 게 낫지 않냐라는 질문이 있으셨는데, 저는 제가 이전에도 사실 이거는 저희 창업하는 의사 채널 첫 번째 영상이나 첫 두 번째 영상에서도 그랬을 거고, 이건 제 본 채널인 다닥유현 채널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저는 사업 아이템에 대한 검증을 받기 위해서도 이 예비 창업 패키지를 진행한 것이고, 페이닥터를 나인 투 파이브로 하면서 창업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창업이라는 거는 굉장히 시간과 노력과 진짜 집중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과정이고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진짜, 진짜 제가 진짜 제 머리의 한계를 많이 느낄 정도로 너무나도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고, 진짜 대충 할 거 아니면 정말 저는 온 힘을 쏟아서 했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됐고, 그리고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예비 창업 패키지를 통해서 창업하는 이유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예비 창업 패키지 단계를 거치면서 내 사업 아이템 자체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지를 저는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 역시도 이제 페이닥터라는 과정을 통해서 돈 벌어서 하는 게 낫지 않냐라는 얘기를 주변을 통해서 많이 들었고, 제가 처음에 예비 창업 패키지 상담을 받으러 갔을 때 제가 올해 안 될 거라는 얘기를 듣고 나서 그쪽으로 틀려 그랬어요. 그게 나한테 합리적인 방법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도망가고 있었던 거죠. 말씀드렸듯이 일단 내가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서류 작성하는 방법도 결국에는 필요해요. 언젠가는 필요하게 될 방법을 배우는 거고, 내가 대충 시작할 수 있는, 진짜 아무렇게나 시작할 수 있는 공적인 서류 같은 거 다 예비 창업 패키지 하면서는 억지로 억지로 배우게 됩니다. 그거 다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서 꼭 다들 준비 잘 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사업을 하면서 대충 할 수도 있겠죠. 주먹구구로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말 잘 시작하고 싶어서도 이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강조드리지만 예비 창업 패키지, 물론 저는 진짜 지금 와서 생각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더 제가 하고 싶은 사업을 하고 싶어서 시작을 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합격을 하기 위해선 보여줘야 돼요. 이 사업이 사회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부분이 있다.
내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서비스를 분명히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건 얘기는 분명히 해주셔야 되고, 단순히 사회적인 가치를 실현한다라는 거는 봉사활동하겠다는 거예요. 그거 뽑아줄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수익을 창출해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고용 창출, 이게 고용 창출로 이어지지 않으면, 예를 들어 일 인 기업으로 평생 가겠다, 이런 가능성으로 보이면은 얘는 뽑아줄 이유가 없어요. 창업 지원 사업이라는 건 결국 목적 자체가 고용 창출에 있다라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요 두 가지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마지막까지 준비하셔서 예, 그 꼭 시장 조사 관련해서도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이번 주에 서류 마감이니까 잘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만일 창업 자체를 아예 안 해보셨던 분, 그리고 이번 거 너무 미흡하다고 느끼셨던 분 계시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비창업패키지 그 전 단계의 그 예비창업 패키지 preschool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그게 유월에 모집을 하니까 그런 단계를 거쳐서 내 사업 아이템을 구체화시켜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실전 창업 교육도 참가했던 게 사실 예비창업패키지 특화교육, 아, 특화 과정에 합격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발표 평가까지 가봤던 것도 참 사실 중요했던 것 같고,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예, 준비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들 예, 화이팅입니다. 원래는 이런 거 여러 차례 진행하지만 정말 너무 아프네요. <laughs> 어쨌든 화이팅입니다.